동시에 막차 첫차 하지 마세요. Don't do that, 오케이? 저를 원빈 옆에 같이 두고 방송시키는 느낌? 그러면 오늘 먹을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맥주는 바로 맥파이의 막차 그리고 첫차입니다. 이 맥파이 브루어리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저기 제주도에 위치한 브루어리고 올해까지 와서 진짜 국내에서는 가장 잘하는 브루어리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정말 탄탄한 수준의 기본 라인업과 재미있는 맛깔난 이런 한정판까지 다양하게 만드는 브루어리인데, 첫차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유튜브 영상 있을 거거든요. 없으면 제가 미친 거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국산 맥주 중 하나예요. 정말 처음 먹고 그때 충격 잊을 수가 없네요. 첫차가 이제 8.1도짜리 발틱 포터입니다. 자, 이 발틱 포터가 어떤 스타일이냐? 발틱 포터는 말이죠, 임페리얼 포터랑 비슷해요. 도수가 높은 포터인데 일반적으로 포터 그리고 스타우트는 에일 맥주잖아요. 근데 발틱 포터는 라거 맥주입니다. 도대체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타일은 왜 생긴 걸까? 자, 설명 들어갑니다. 그 폴란드 지역 그리고 이제 요 발틱 3국 이 지역에서는 원래 포터 맥주가 정말 많이 유행했어요. 근데 어느 날 나폴레옹인가 누군가가 영국이랑 전쟁하면서, 야, 우리 영국 말려 죽여야 되니까 영국 해상 봉쇄할 거임, 너희들도 되기 싫으면 동참해, 이렇게 반쯤 협박으로 그 강제 왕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매일매일 맛있는 포터를 수입해 먹다가 그 포터 수입이 끊기게 된 거예요. 어떡하겠어요? 내가 맨날 먹는 맥주가 어느 순간 구할 수가 없게 돼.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그 술을 직접 만들게 됩니다. <laughs> 야, 우리가 만들어봐. 그거 얼마나 어렵다고 한번 해봐. 근데 이때 폴란드 그리고 이런 발틱 쪽에서는 라거 맥주밖에 안 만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맥주 만드는 기술 자체가 라거 기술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영국 놈들은 에일로 하는데 저희는 라거밖에 못 만드는데요. 그래도 해봐. 그렇게 해가지고 탄생한 게 발틱 포터예요. 영국의 포터를 따라 만들려고 만들었는데 그거를 좀 라거로 재해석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발틱 포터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고, 솔직히 드러나는 캐릭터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지금 솔직히 진짜 누가 발틱 포터 하나랑 임페리얼 포터 주고 저보고 비교하라고 주면 저는 절대 모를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막차고요. 첫차 같은 경우는 이 막차에다가 커피를 넣었어요. 보통 커피하면 아침에 회사 가가지고 존내 피곤하니까 커피 머신에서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첫차라는 이름이 또 잠을 깨는 느낌에서 붙은 게 아닌가 싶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외관입니다. 외관은 이제 진한 검은색 같지만 또 언제나 제가 얘기하죠. 여기 밑에 부분을 보시면 은근히 붉은색 톤이 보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색은 좀 밝은 검은색 정도입니다. 꽤 붉은 편이에요. 자, 향 비교갑니다. 이 roasty한 몰트의 풍미 좋네요. 좋아. 구수하고 좋네요. 막차도 쳐서 기분 안 좋으니까 마셔서 없어주세요. 제가 대신 혼내드리겠습니다. 이 나쁜 놈 제가 마셔서 혼내드리겠습니다. 와, 역시 막차도 정말 좋고 예쁜 맥주인데 첫차는 정말 사람들이 이런 흑맥주에 뭘 원하는지 너무 잘 알고 그걸 잘 쓴 느낌이에요. 너무 좋다, 야. 이번에는 기제로리 AB Fully Washed 커피를 썼다고 합니다. 자, 막차 먼저 먹어볼게요. 오, 약간 알코올감이 있고 약간 산미도 있어요. 그러면서 은근히 좀 달기도 하네. 단맛도 조금 살아있고 조금 신선한 발틱 포터란 느낌은 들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부재료가 없으면 맥주의 캐릭터들을 가려주는 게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약간은 톡톡 튀는 면이 있다. 오히려 그래가지고 알코올 느낌도 나고, 막 최고의 발틱 포터, 특히 이제 국내에 들어오는 발틱 포터 같은 경우는 완성도가 되게 높아요. 뽀알라 발틱 포터, 뭐 수오리 발틱 포터, 와, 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당연히 조금 아쉽긴 하지만 가격 생각하면 정말 괜찮은 가성비 발틱 포터입니다. 또 안 그래도 방금 한 분이 이제 채팅으로 가성비 임스는 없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이런 게 정말 좋은 예죠. 자, 그럼 첫차 먹어보겠습니다. 와, 인정할 수밖에 없어. 인정할 수밖에 없어 진짜. 첫 차는 국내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커피 맥주 중 가장 완성도 높은 커피 맥주예요. 동시에 느껴지는 것은 이 막차에서 제가 느껴지는 그런 결함들이 있잖아요. 그 결함들이 커피가 들어가면서 완벽히 숨겨지거나 동화돼요. 그게 되게 매력적입니다. 약간의 산미, 커피가 들어가니까 자연스럽다고 느껴져. 약간의 뭐 단맛, 커피가 드라이하게 보완시켜줘. 약간의 알코올감, 커피의 강렬한 풍미로 잡아줘. 그냥 이 막차에서 나오는 모든 단점들이 커피 하나로 상쇄되거나 오히려 부스트돼요. 끝내줍니다. 동시에 막차 첫차 하지 마세요. Don't do that, 오케이? 막차를 되게 좀 불쌍하게 만들어요. 저를 이렇게 원빈 옆에 같이 두고 방송시키는 느낌? 그러면 안 되죠. 거리 두게 해야죠. 저는 제 그게 있거든요. 뭐랄까? 제 부재료론. 이 부재료는 정말 1 플러스 1이 3 아니면 4, 5가 될 수 있게 해준다고 봐요. 부재료가. 단순히 부재료 향만 더해지는 게 아니고 그 부재료에 다채로운 캐릭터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몇몇 과일은 산미가 있을 테고 커피도 약간의 산미가 있지만 또 커피 같은 경우는 맥주를 좀 더 드라이해주게 하는 요소가 있어요. 반대로 바닐라는 풍미 자체가 강하지 않더라도 맥주에 되게 달콤한 느낌을 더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재료 들어간 맥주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기대 못한 그런 밸런스나 맛을 보여준다 생각하는데 이번 첫차 역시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편의점에 잘만 들어오면 기강 오지게 잘 잡힐 텐데, 아니 비싸가지고, 비싸서 6,000원쯤 하잖아요. 비싼 건 아니지만 또 편맥에 비하면 그렇죠. 또 그게 있어요. 이게 저는 4캔 만원이 정말 긍정적인 거라 봤어요. 4캔 만원, 사람들이 4캔 만원을 먹고 이런 맥파이도 먹고 점점점 올라와주겠지라고 생각하는데 4캔 만원이 오히려 맥주를 프레임 안에 씌워버렸어. 사람들이 이런 캔 맥주 보면 얼마예요? 아, 이거 한 캔에 6,000원입니다 이러면 캔 맥주가 4캔 만원이 아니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프레임이 생겼어 진짜. 요건 솔직히 귀여운 가격이죠. 캔 하나에 2만원씩 하는 살벌한 친구들, 그건 나도 보면 비싸다 생각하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분명 긍정적인 요소도 있긴 한데 너무 프레임을 씌워버렸어. 프레임. 맥주는 싸다 프레임을 너무 심하게 씌웠어요. 뭐 근데 또 그런 거를 해결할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 같은 사람들의 역할이겠죠. 브루어리들은 이제 싸게 좋은 맥주를 공급하는 게 그들의 역할이라면, 저는 이제 좀 더 비싸도 더 맛있는 맥주들을 소개하고 맥주들의 이 정도의 돈을 써도 된다라는 걸 얘기해주는 게 또 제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띵풍님, 임스 같은 것들 보통 묵힌다라고 할 때 발효 온도에서 묵히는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 묵힌다라고 하면 이제 그렇죠. 묵힌다고 하면 보통은 발효 온도에서 묵히는 경우가 많긴 해요. 왜냐? 맥주들을 보관한다고 하면 이제 맥주의 맛을 최대한 유지하는 것과 내가 이 맥주의 맛을 적극적으로 변화시키고 싶다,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내가 이 맥주의 맛을 유지시키고 싶다면 사실 냉장고에 넣는 게 최고인데, 그럴 거면 지금 당장 먹는 게 최고입니다. 냉장고에 아무리 넣어놔도 맛은 빠지거든요. 그래서 묵힌다라고 하면 보통 의도적으로 이 맛의 변화를 이끌어내려고 묵히는 거죠. 그러면 한 셀러 온도, 저는 제 셀러 15도쯤에 두거든요. 솔직히 20도는 발효 온도 치고 약간 높긴 해요. 약간. 근데 한 15도에서 20도 사이 안정적인 온도에서 보관하는 게 이제 제일 좋습니다.